둘, 셋. 안녕하세요. 지알맨 운송업 멘토 박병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알맨 팀장 이형건입니다.
네, 좀 떨어뜨려도 된다고요? 아, 오케이, 좋아요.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또 영상 촬영을 들어갑니다.
이번에 카메라를 바꿨어요. 그래서
네, 아마 그래서 오늘 영상부터는 4K로 촬영이 됩니다.
네.
4K가 뭔지 아세요?
알죠?
네, 뭐예요?
네. 화질.
네, 화질이 좋다. 뭐 대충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저희가 마지막 촬영을 차주분 인터뷰 영상이었잖아요.
아마 마지막으로 올라갔었던 게 25톤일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그 뒤로 차주분을 한 번 더 촬영을 했었는데 그거는 영상을 못 쓰게 됐고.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또 이후에 또 차주분 또 촬영 영상이 남아 있지만은 예정이 되어 있지만 뭐 하나하나씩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네. 네.
근데 이제 댓글 중에 저분처럼 일하면은 뭐 죽을 수도 있을 듯 이렇게 말씀을 또 써놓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예, 영상에서도 차주분께서도 말씀하시지만 본인처럼 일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은 또 제일 끝에 가시면은 되게 현실적인 말씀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아, 근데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맞아요. 그럼요.
그만큼 일을 하면서 바랄 걸 바래야 된다 라거나.
애초에 그분이 이제 3.5톤으로 매출이 아니라 순수익 뭐 1400, 1500 이렇게 찍었다는 것부터 약간 현실성이랑 동떨어진 얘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고지고대로 이제 지금 소형 일하시는 차주분들한테 가서 말씀을 드린다 하면은 진짜 거짓말 치지 말라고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근데 아마 센터에 가면은 보통 센터에 한 분, 두 분 정도는 그런 분들이 꼭 있긴 해요.
그 일에 진짜 미쳐서 계신 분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좋은 영상이다 해서 못 보신 분들, 아직 시청 못 하신 분들 계시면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이제 최저가 들어가고 또 차주 인터뷰하고 또 넘버3 라이브 동시 진행하면서 이런 걸 했었는데 오랜만에 좀 개념 영상을 다루면 어떨까, 초보자분들이 보기에 가장 좀 좋은, 그리고 요즘 트렌드를 좀 한번 읽어보는 게 좋겠다 해서 썸네일을 보고 오셨겠지만 이 22년 기준으로 해서 지금 가장 많이 판을 치고 있는 사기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물론 이러한 자료들은 저희가 뭐 통계청에서 뭐 이렇게 가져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저희가 한 1년, 2년 정도를 쭉 상담을 진행하면서 저희가 일자리나 아니면 차량에 대해서 견적이라던가 이런 상담들도 하지만 사기를 어떻게 당했어요, 뭐 당한 것 같아요 하는 문의 전화가 사실상 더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좀 통계를 내가지고 저희가 느끼고 저희가 받아왔던 상담에서 빈도수를 좀 정해가지고 순위를 한번 좀 매겨봤습니다. 그리고 예, 그냥 그렇죠.
순위라기보다는 그 이제 많이 왔었던? 네.
그 문의량대로 이렇게 매겨 놓은 거고, 거기에 따른 저희가 또 개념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면은 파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마 경험자분들께서는 아야 그거 내용 그거 아닌데, 아니면 내 경험은 좀 이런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박시 니 말 맞음이기 때문에
약속을 저버릴 수는 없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예, 댓글로 본인의 경험담 이런 것들 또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사기라는 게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고 그 시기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시작을 할까요?
네, 뭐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사기 유형은 총 한 여러 가지 경우가 돼요. 사실 너무 많은 경우의 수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많은 5가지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가장 많은 순서대로 할까요? 문의량이 가장 많은 순서 아니면 적은 순서?
많은 순서대로. 많은 순서대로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순서대로 가장 흔하게 벌어지는, 저희가 전화를 받았을 때, 물론 다른 곳에서는 더 많은 사건이 더 일어나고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첫 번째로는 계약서상 위약금 발생이라는 부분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이게 어떤 경우죠?
사실 이거는 진짜 뭐 한 달에 10통? 10통에서 15통 정도? 요렇게 받았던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근데 요즘에는 조금 뜸하긴 한데 이게 그 계약서를 작성을 하셨을 때 일자리와 차량을 같이 매매를 한다.
네. 네.
그리고 위수탁 계약서상에 이제 그런 식으로 작성이 들어갑니다. 근데 그 위수탁 계약서 항목 중에서 만약에 이제 단순 변심 그냥 안 하게 된다거나 뭐 중간에 이제 중도 하차를 한다거나 이러면은 이제 위약금을 배상하라는 안내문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위약금 조항, 예, 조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적게는 뭐 한 20%, 뭐 많게는 이제 한 50%까지 올라가는데, 근데 이제 그 문제는 그 차량 가액뿐만 아니라 거기에 추가적으로 번호판, 그다음에 보험료, 그다음에 취등록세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거기에 이제 본인들 영업비 명목까지 다 합쳐져서 위약금을 배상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갖고 2.5톤 차량, 뭐 중고 차량 지금 시세 검색해 보면 한 4,500만 원 정도 하는 차량들을 가지고 이거를 이제 한 7,500, 8,000 정도 적어 놓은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그 금액의 20%, 뭐 적게는 이제 한 1,600만 원 정도에서 그리고 많게는 이제 뭐 한 4천만 원까지 이렇게 요구를 하는 조항들이 있습니다.
조항, 안내문이 아니라. 예. 그렇지. 네. 네.
이 조항이 있으시면은 반드시 이제 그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것은 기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이 조급한 마음에 이제 가서 그냥 바로 도장을 찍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가장 위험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그쪽에서는 이제 지속적으로 또 연락이 옵니다. 그리고 연락이 오면서 동시에 이제 내용 증명이라는 것도 보내는데 사실상 이 모든 것들은 법적 효력이 없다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런 위약금에 관련된 사항이 있었던 적도 있지만 그렇게 많이 요구했던 적은 잘 없었거든요. 위약금 같은 경우에는 조항을 아마 지금 계약서를 쓰고 계신 분, 얼마 전에 쓰신 분들 보시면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마 대부분이 소형에서 빈번하게 좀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현장에 가서 상담을 했을 때 분위기에 따라 뭐 자리가 없다는 둥, 뭐 이제 갑자기 들어가야 된다는 둥, 차를 먼저 해야 된다는 둥 해서 계약서를 어떻게 어떻게 빨리 쓰다 보면은 해당 조항이 있는지도 모르고 작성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최대 뭐 한 50%까지 이 모든 가액이 50%까지 내야 된다.
근데 사실 이런 것도 점점 캐피탈이라는 게 승인이 받기 힘들어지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생겨난 조항이기도 해요. 본인들의 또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그 위수탁 계약서를 뭐 자세하게 읽어보실 분들은 아직까지는 안 계시겠지만 이 위수탁 계약서는 애초에 법적으로 그 정립이 되어서 나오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상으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하고 여기에 이제 과도한 위약금을 물게 될 때는 그 위수탁 계약 조항 자체를 무효화시키는 그런 그 판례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아무래도 찍어놓은 영상이기 때문에 잘못된 거랑 올바른 또 사례가 나와 있었거든요. 또 저희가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하기 때문에 해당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첫 번째 경우는 어쨌든 계약서상 위약금 발생을 명목으로 사실 그게 목적이라고 할 수 있었던 사항이었고요.
네. 그렇죠. 그 자체가 그냥 그 돈을 받아 먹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렇죠. 두 번째는 당일 차량 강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인가요?
이것도 이제 1번이랑은 어느 정도 일맥상통한데, 근데 소형뿐만 아니라 중대형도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연계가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일자리 이걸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차량을 사야 된다. 아마 이런 공고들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예를 들어 갖고 좀 오래된 차량들, 그런 차량들은 거의 대부분 신차가 아닙니다.
음, 음,
그래서 보면은 뭐 한 8.5톤, 뭐 18톤, 25톤도 여기에 포함이 되고요.
음,
그러면은 이제 그 차량 시세보다 조금 더 비싼 금액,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항목이 생기는 거죠. 뭐 예를 들어 갖고 취등록세도 들어가 있고, 보험료도 들어가 있고, 영업비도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기타 뭐 우리 추가적인 비용이 또 들어가 있다.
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번호판 비용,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 차량을 이제 좀 강매하는 행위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자리를 보러 가셨을 때 확인하자마자 그 자리에서 차량 계약을 바로 요구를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아니지. 그 전에 차를 사야 계약을 해야 현장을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그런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그것도 또 다른 케이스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들었을 때 가장 어이없었던 강매는 이렇게 갔는데 사무실 앞에 줄이 쭉 서 있대요. 쭉 서 있는데 이제 한 명씩 들어가서 이렇게 면담 <laughs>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앉아서 대충 얘기 듣고 바로 서명을 해라. 뒤에 사람들 저렇게 많이 기다린다. 그리고 옆에는 막 좀 덩치 있는 이 형들이 있는 거야. 진짜로 그런 사례가 있었다고, 예, 저한테 연락이 오는 케이스들도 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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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저도 들어봤는데 <laughs> 그 중고차 시장.
예, 그래서 거기서 또 바로 작성을 해야 되고 결국엔 다 사고 차가 너무 안 나온다.
네.
너무 기다리고 있다. 신차도 아닌데 중고차인데 기다리고 있다. 중간에 차량이 바뀌었다. 이런 부분들로 해서 연락 주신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일자리를 들어가기 위해서 무조건 차량을 구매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의심을 해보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은가.
네. 그렇죠.
네.
어쨌든 가시게 되었을 경우에 차량을 마치 예전에 그 왜 승용차 중고차 사러 갔을 때처럼 약간 좀 강매하는 느낌이다.
그쵸, 그쵸.
이걸 꼭 해야만 하는 거를 내 정신에 좀 받고 있다 라고 하시면 과감하게 나오시는 게 아마 거의 한 95%의 확률로 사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두 번째는 당일 차량 강매였고요.
세 번째, 값비싼 특장과 넘버입니다. 요거는 예전부터 저희가 많이 얘기를 했었죠.
이거는 거의 이제 저희가 초창기 때 영상을 찍을 때도 화이트보드 여기다가 이제 적어가면서 설명을 드렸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저희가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제 저희 멘토님께서 원가 1,000원짜리 물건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3,000원에 샀어요. 네. 그럼 그게 사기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죠.
네.
아닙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특장 금액도 이게 금액이 좀 커질 뿐이지, 뭐 예를 들어 갖고 이제 한 3천만 원짜리를 한 5천만 원에 샀다.
네.
근데 본인이 다 확인을 하고 체크를 했다. 그러면은 이제 사기가 아닌 건데, 나중에 이제 원가가 1,000원짜리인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 그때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개떡이죠.
<laughs> 그때 이제 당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네, 진짜 개떡이죠.
예, 이게 그 비슷한 원리인데, 보통 이제 이 특장이랑 번호판을 처음에 이제 조작할 수 있을 때가 거의 이제 신차 제작할 때, 요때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미리 뽑아놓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그 미리 뽑아놓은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특장이나 번호판 금액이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음이 급하신 분들은 그냥 바로 이제 아, 여기서 어떻게든 알아서 해주겠지 이런 생각으로 계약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근데 그래서 저희가 그거랑 비교하기 위해서 최저가 트럭을 지금 영상으로 찍고 있는 거고요. 이 최저가 트럭을 보게 되시면은 여기서보다 특장 금액이 좀 과도하게 많이 비싸다.
네.
물론 이제 옵션 사항 추가해갖고 1, 200 정도 혹은 이제 3, 400 정도 추가되는 거는 그거는 당연히 본인의 그 필요 옵션에 따라 갖고 다른 거니까 그런 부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미친 듯이 비싼 경우가 있죠. 뭐 예를 들어 두 배가 비싸거나 세 배가 비싸거나 이런 경우에는 한 번쯤은 반드시 의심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특장을 만들 때의 그 내역서라고 하나요?
그렇죠. 내역서.
이런 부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고, 그리고 보통 알아보신다라고 하면 물론 굉장히 좋은 회사고 유명한 회사다라고 할지언정 약간 좀 이외의 특장 업체들이랑 좀 비교를 해보시는 게 아무래도 좋으실 겁니다.
네. 그렇죠.
왜냐면 차량이 결국에 만들어지고 나서 일을 하면서 다른 차주들이랑 비교하면서 뭔가 이상하다라는 걸 그때서야 이제 깨닫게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돌릴 수가 없는 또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네, 미리 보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넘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부르는 게 값이기 때문에
이게 넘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세가 너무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사실 여기서 이제 번호판 금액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도 매달 하고 있지만 저희도 뭉뚱그려서 설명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아무래도 넘버라는 게 어디서 또 알아볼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특장처럼 뭐 내역서를 받아보거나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애매모호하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도 얘네가 말하는 게 맞을까?
그렇죠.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여러 군데 전화를 해보시면 대충 일관된 한 시세가 어느 정도의 범위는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확인을 하시고, 아, 내가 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비싸구나 싸구나 이 이유가 있구나 라는 걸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 저렴한 곳에서 하시는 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모든 거에는 다 이유가 있고, 그 원인이라는 게 있는데, 보통 이제 일을 알아보시는 초보자분들께서는 그걸 파악하지 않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냥 아, 냅다 이거구나, 아, 그렇구나 하고 바로 진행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점이고요.
네.
네 번째는 일자리 바꿔치기입니다.
아,
거의 타짜 수준이에요. 밑장 빼기 수준이에요.
그렇죠.
예. 왜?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이게 일단은 그 이제 차를 구매하기 전에 뭐 정상적으로 일자리를 체크하고 그다음에 현장 가서 모든 걸 확인했는데 막상 이제 내가 차를 사고 들어갔을 때 그 현장과 다른 현장에 들어간다거나 아니면은 이 지금 일자리는 현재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이쪽으로 넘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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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얘기가 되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가 해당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택배 같은 거를 하기 위해서 택배짐을 선탑을 하고 가는데 막상 싣고 나르는 건 물이라던가 아니면 식자재라던가 이렇게 이제 변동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근데 사실 요것들은 이제 뭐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음.
요거는 이제 거의 위수탁 계약서 상에 아니면은 운송 계약서 상에 이제 그 항목들이 제대로 들어가야 좀 보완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희 이전에 마지막에 찍었던 차주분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6개월 만에 뭔가 일이 바뀌거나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뭐 처음부터 그러려고 했겠냐.
그렇죠, 그렇죠.
처음부터 그러려고 한 사람들도 꽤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소개시켜준 사람이 정확히 일의 내용을 파악을 하지 못하고 그리고 이게 모든 사기가 어떻게 보면 또 연계가 되기는 하는데 차량을 판매하고 수익을 창출해내기 위해서 이 상담하는 사람이 원하는 부분들만 계속 집요하게 파고들어서 이 일은 너에게 딱 맞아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네.
그러면 어쨌든 현장에서 봐야 될 것도 있고 계약서상에는 사실 노선이나 이런 정보들까지 다 올라가진 않습니다.
그렇죠.
대충 일하는 회사 정도는 올라갈 수가 있지만 그래도 내가 직접 현장에서 봤을 때 아, 지금 현재 이 일자리는 차가 이렇게 해서 필요한 거구나, 내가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되겠구나. 가장 정확한 거는 이 소개시켜준 운송사라던가 이 저희 같은 사람들도 당연히 사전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지만 해당 화주의 담당자들 직접 배차를 해주거나 아니면 짐에 대해서 명령을 해주시는 분들 있죠.
그렇죠.
이분들에게 이야기를 듣는 게 가장 정확한 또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에 추가적으로 그 일자리 바꿔치기뿐만 아니라 금액 바꿔치기도 요즘에 종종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완제나 이런 것들로 이제 시작을 하다가, 왜냐면은 지금 고유가 시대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기름값에 대해 갖고 부담을 많이 느끼시는 차주분들이 계신데, 그래서 처음에 계약서상에는 이제 완제로 이제 시작을 하자, 혹은 이제 뭐 무제로 시작을 하자.
네.
근데 한 달, 두 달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이제 회사 사정이 뭐 어려워져서, 혹은 이제 뭐 아니면 매출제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 이런 그 달콤한 말들로 이제 매출제로 변경하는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완제나 이런 것들이 먼저 이제 선행 약속이 들어갔다, 계약서를 작성했다, 그럼 그 뒤로는 가급적이면 바꾸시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 네. 그러니까 무조건 매출이 또 좋은 자리들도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완제 500을 하고 있는데 매출로 해서 한 700, 800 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기름값을 얼마나 쓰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확인해 보심이 좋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요번은 일자리 바꿔치기 요런 내용이었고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인정받지 못하는 권리금입니다.
아, 네.
요거는 제가 최근에 제일 마지막 어제 전화했던 내용 중에 출애라였는데, 네, 뭐 SK 어디 쪽에서 이제 그 액정을 싣고 가는 거예요.
출애라, 출애라.
그래서 울산에서 천안을 가는데 보통 한 매출 1,500 정도가 나온대요. 기름은 한 700 쓰고 나머지가 순수익이다. 근데 이 자리를 권리금을 한 5천 정도 차 제외하고 받더라고요. 대한민국에 5천이 되는 프리미엄을 가질 만한 일자리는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거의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대기업의 이름이라던가 아니면은 뭔가 좀 삐까번쩍한 부분들을 보여주고 아, 이 자리 쉽게 나오지 않는 거다. 근데 사실상 그 정도의 거리면 웬만한 출애라들 부지런하게 다니면 다 그런 매출이 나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약간 좀 혼돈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인정받지 못하는 권리금이라는 게 처음에 나는 그만한 뭔가 메리트를 느껴서 이 금액을 줬는데 나중에 차량을 팔거나 일자리를 또 이 차량에 얹어서 또 판매를 하게 되잖아요. 그때 인정받지 못하는 금액이 나온다라는 거죠.
권리금이라는 거는 애초에 부동산으로 봤을 때 그 부동산 거래법에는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 부동산에 명시가 되어 있는 이유는 애초에 고정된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갖고 이제 그 유동 인구나 뭐 이런 것들에 따라 갖고 그 권리금 금액이나 이런 것들이 또 달라지고 하겠지만 그 가게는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예의가 다르죠.
네,
그 짐이 없어질 수도 있고 그다음에 짐의 위치가 달라질 수도 있고, 서울에서 저기 부산을 왔다 갔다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음, 음, 음.
근데 부산에 센터가 있었는데 전라도 광주로 옮겨지게 됐다. 그러면은 이때는 그 권리금이 어떻게 되는 건지,
그렇죠. 더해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
나는 부산에 사는 사람인데 근데 서울에서 광주를 왔다 갔다 하면은 그러면은 내가 그 과연 그 자리를 권리금을 내고 들어갈 만한 가치가 있는가, 아니면은 내가 그 일자리를 하다가도 그 권리금을 받고 다른 사람한테 넘길 만한 가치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따지는 게 굉장히 애매모호합니다.
음,
그래서 이 권리금이라는 것은 확실하게 이제 그 사장님들께서 일자리랑 그다음에 이제 현장이랑 그다음에 기사님들 뭐 하시는 거 보고 내가 이걸 내고 들어갈 만한 자리다라고 스스로 판단이 되면 내시는 거고요.
음,
그렇지 않고 그냥 강제적으로 뭐 내야 한다라고 하면은 그렇게는 저희가 권리금을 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음. 뭐 간혹 예를 들어서 뭐 노선이 너무 짧아. 근데 금방 하고 퇴근하는데 운임료가 다른 차들이랑 비슷해.
네.
이런 경우 또 메리트가 있죠.
그렇죠.
그런 경우들은 있지만은 어쨌든 요거는 본인의 판단이고 주변 사람들이나 이 차주분들이 봤을 때도 메리트가 있는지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기 유형 저희가 최근에 많이 전화를 받았고 통계를 내봤던 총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를 제외하고 아니면 이 경우도 좋으니 본인의 좀 경험이 있다, 아니면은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추가적으로 조심을 하는 게 좋겠다, 초보자분들이. 그렇다라고 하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활띤 토론의 장이 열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뿐만 아니라 다른 사기 유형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원체 그 수가 좀 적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기록을 안 했던 거고, 지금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것들만 저희가 대표적으로 뽑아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한 가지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 사기를 칠 만한 그 사람들을 물색을 하죠.
네. 네.
근데 그 중에 가장 위험한 게 간절한 사람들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일이나 이런 것들을 빨리 시작을 해야 되고 차를 빨리 가지고 솔직히 답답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 갖고 카드 할부가 이제 다음 달이면 당장 이제 나가기 시작하는데 내가 일자리가 없거나 그러면은 이제 무슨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제 가서 내가 어떻게든 지금 당장부터 일을 시작해야겠다라고 해서 계약서에 서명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음.
항상 이제 그 객관적인 시점에서 본인을 한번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지입 일자리나 이런 것들 저희가 진행할 때는 항상 이제 일자리 보여드리고 선탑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차량 계약하는 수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께서도 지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반드시 이제 객관적으로 그 일자리가 정말 내가 할 만한 일자리인지 괜찮은 일자리인지 다방면으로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계약서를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사기 유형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이번 주 금요일 날 15일 날 저희가 5시에 넘버 3를 진행을 하면서 또 한 번 더 라이브를 진행을 할 겁니다. 또 이 시청해주신 분들과 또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또 가지고 넘버 3도 좋은 소식들 가져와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시간이랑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커뮤니티에 띄워놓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알맨 운송업 멘토 박병철이었고요.
지알맨 팀장 이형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